어?
넷,
그 다음에 밑에도.
여섯 개,
잘하네. 그 밑에는?
여섯,
글씨 엄마 알아볼 수 있게 써줬어. 그 밑에. 엄마 글씨 못 알아보면 땡 탈락.
둘,
어. 여기.
일곱 개.
그렇지. 잘하네. 이거 동그라미 안 그려도 돼, 미나. 장수풍뎅이가 왔네요, 집으로.
엄마 이거 좀
그래요. 왜 장수풍뎅이 뭐해? 장수풍뎅이 뭐하고 있어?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장수풍뎅이 되게 신기하다, 그치?
왜요?
너무 귀여워. 뿔이 났어. 얘 뿔이 난 애는 남자야, 여자야?
남자.
우리 여자친구도 찾아줘야겠다.
엄마,
이거 장수풍뎅이. 안녕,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하지만 딘딘이 말하기가 무섭게 다들 도망가기 바빴어요. 어떻게 갔지, 토끼는?
엄청
껑충껑충 뛰어가고 다람쥐는 나무 위로 쪼르르 올라갔대, 이렇게 쪼르르. 하마도 큰 수풀 뒤로 얼른 숨었어요. 딘딘 기분이 어떠지?
안 좋아요.
너무 슬프겠다, 그치? 친구들이 안 놀아줘서. 그때 종달새 한 마리가 다가왔어요. 딘딘, 왜 그렇게 시무룩하니?
구? 거기 없어, 민아? 마늘을 까기로 합니다. 오빠. 슉슉슉슉슉. <laughs> 파이팅! 오, 잘하네. 응?
엄마한테 대치했어요?
어. 엄마도 간다. 하나, 둘, 셋. 아, 최고! 하미도 하나, 둘, 셋. 아이고! <laughs> 둘, 셋. 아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크, 잘했어.